안녕하세요, 레드특수장어입니다. 오늘은 퇴근하고 바로 합천으로 날라왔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늦어서 완전 깜깜한 밤이 됐네요. 얼른 빨리 준비해서 세팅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이제 8시 반이어서 지금 준비해서 하면은 시간은 충분합니다. 얼른 세팅해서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이 이제 9시 반입니다. <clears throat> 세팅 완료해놓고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옆에 낚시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목소리는 좀 크게 하기도 좀 미안해서 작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옆에 분 그래도 제가 음료수라도 하나 가지고 인사드리러 한번 갔다 와야겠습니다. 늦게 와가지고 피면은 되게 민폐예요, 원래. 그래서 오늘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이제 10시를 좀 넘었습니다. 늦게 와서 확실히 지금 포인트 상황이 어떤지를 못 보니까 일단 뭐 자리 남는데 그냥 던진 거죠. 좀 둘러보고 던졌어야 되는데 생각했던 곳에 이제 사람들이 한 세 분 먼저 앉아 계셔가지고 좀 더 생각했던 것보다 상류 쪽으로 갔습니다. 그래도 약간 한 9시쯤에 옆에 계신 분 입질 오는 거 봤는데 어디 걸려가지고 터쳐 먹으시더라고요. 고기는 움직이는 것 같은데 한번 그 시간대가 언제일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다가 지금 2시 반인데 어신기 소리 깨서 나왔습니다. 낚싯대가 완전 바뀌고 있었는데 바람도 많이 부네요. 3번 물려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챔질 해보겠습니다. 땡기다가 위에 물고 땡긴 것 같아요. 다시 던져놓고 다시 자겠습니다. 바람이 갑자기 엄청 불어요. 얼른 던지고 다시 누워 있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5시입니다. 아, 새벽에 입질 받았는데 그거 놓치고 그 뒤로는 뭐 잡어 입질만 좀 들어오네요. 와, 물이 엄청나게 빠졌어요. 아, 조금 기다렸다가 해 뜨기 전에 얼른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하루 더 낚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장소 이동을 해서 낚시를 할 것 같습니다. 아, 원래 제가 저쪽에서 이제 RC로 본류대로 보낼라 했었는데 어제 퇴근하고 늦게 오니까 사람들이 다 앉아 계시더라고요. 좀 아쉽습니다. 저기서 했으면 왠지 잡았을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여기서 시간 좀 남았으니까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부님 다 걷어보니까 이렇게 다 꼬고 도망갔습니다. 아, 잔챙이들이 엄청 많은가 봐요. 어제 밤에도 좌측대에도 걷어보니까 다 꼬아놨던데 잔바리 터에 앉아 있습니다. 수심을 좀 더 깊은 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잔바리 잔바리. 안녕하세요, 레드특수장어입니다. 아, 오늘 합천댐에 도선해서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 그나마 오늘 좀 햇볕이 없어서 좀 살 것 같네요. 그래도 땀 엄청 흘립니다, 진짜. 오늘 포인트는 기대가 되는 포인트입니다. 얼른 준비해서 오늘 대꾸리 한 마리 꼭 뽑아보겠습니다. 준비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여러분 세팅은 준비 다 했습니다. 오늘은 RC까지 준비해서 저 분류대 중간까지 밀려고 합니다. 일단은 준비는 다 돼 있고 이제 모여서 밥 먹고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할 일만 남았습니다. 아이고, 날 그래도 좋습니다. 오늘은 진짜 진짜 한 마리 해보겠습니다. 요새 너무 못 잡아서 너무 꽝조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지금 좌측편에 요 고뿌리 넘어서 해피 감자나라 형님도 같이 동출했습니다. 같이 오늘 마리수로 큰 놈으로 잡아내보겠습니다. 아, 대가 좀 모자란 것 같아요. 이 옆에 한 틀이 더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포인트는 좋고 대는 적은 것 같습니다. 욕심이 끝이 없어요. 자, 밥 먹고 오겠습니다. 두 대, 두 대. <laughs> 좌측 두 대요, 형님. 여러분 이제 세팅을 시작합니다. 저 반대편에 사람이 앉았어요, 갑자기. 일단은 전부 지렁이로 시작합니다.
알씨를 준비하겠습니다. 어탐기까지 준비하고 수심층을 딱 찾아야 돼요. 16m권에 보내야 돼서 준비하겠습니다. 어우, 습하다. 테스트까지 완료하고 아, 더워요. 여러분, 수심 16m권에 하나랑 20m권에 하나 이렇게 보냈습니다. 어탐기에 이렇게 수심이 어느 정도 찍히기 때문에 그거 기반으로 보내놨습니다.
자, 3번 입질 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아, 지금 마리수로 몇 마리를 한지 모르겠어요. 입질이 계속 들어옵니다. 근데 사이즈가 좀 아쉬워요, 너무. 일단 저것도 지금 입질 계속 하고 있습니다. 타이밍 맞춰서 챔질 해보겠습니다.
아씨, 헛방 같습니다. 여기 걷어보면 이렇게 자동방 자살한 애들이 달려 있습니다. 에휴, 뭐 채비 다 꼬아놓고 이런 애들은 살지도 못하고 불쌍합니다. 자, 이번 낚시의 조과. 하...
잔발이 타작했습니다. 방생할 건 방생해주고 하겠습니다. 아, 어제 머리가 너무 아파서 두통 때문에 낚시를 제대로 못했는데 뭐 열심히 했으면 훨씬 많이 잡았을 거예요. 고기가 나올 때 열심히 하긴 해야 되는데 뭐 주변에 계신 분들도 얘기 들어보니 전부 이런 사이즈들만 나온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조만간 한번 터질 것 같아요. 정말 폭풍 전야입니다. 나올 때는 또 큰 놈들만 나오니까 아, 이게 언제 나올지 몰라요 진짜. 하, 일단 이번 낚시도 이렇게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죽을라 하는 것 같은데.
죽을라는 거예요.
색깔 가네.
색깔 가는 거예요.
후킹 해보니까 꼬리만 달려서 나와.